높은 층, 탁 트인 시야, 바다 조망 여부가 주거지 선택의 핵심 기준으로 자리 잡고 있다. 특히 지역을 상징하는 랜드마크를 함께 조망할 수 있는 입지는 희소성과 상징성을 동시에 갖춘 강력한 프리미엄 요소로 작용하며 고급 주거 수요층 사이에서 차별화된 가치로 인식되고 있다. 부산 광안리 일대는 이처럼 조망 프리미엄을 구성하는 요소들을 고루 갖춘 지역으로 꼽힌다. 특히 바다와 도시의 스카이라인을 한눈에 담을 수 있는 광안대교 조망은 한정된 입지에서만 누릴 수 있는 희소 자산으로 고급 주거 시장에서 높은 가치를 인정받고 있다. 과거 해운대가 부산 고급 주거지의 상징이었지만 해운대 두산 위브더 제니스와 해운대 아이파크 등을 비롯한 랜드마크 단지들이 입주 15년 차에 접어들고 노후화가 진행되면서 최근에는 광안리 일대가 그 뒤를 잇는 하이엔드 중심지로 주목받는 분위기다. 이런 가운데 광안대교 파노라마 조망을 품은 대단지 규모의 하이엔드 브랜드 아파트가 이달 분양에 나선다. 대우건설의 써밋 리미티드 남천이다. 단지는 전통 부촌인 부산 수영구 남천동 일원의 지하 5층 지상 최고 40층 5개 동 전용 면적 84이 243이 총 835세대 규모로 들어선다. 국민 평형부터 초대형 펜트하우스까지 다양한 평형을 선보이며 부산 내 보기 드문 중대형 평형 위주로 세대를 구성해 희소 가치가 높다. 써밋 리미티드 남천은 옛 메가마트 부지에 조성된다. 이 부지는 광안대교 시작점에 인접한 상징적인 위치이자 남천동 내에서도 핵심 입지로 꼽힌다. 도심에서는 드물게 대규모 면적을 확보한 부지라는 점에서 희소성이 높으며 특히 바다를 접한 oceanfront 입지로 광안대교 조망이 가능하다. 단지는 광안리 해안선을 따라 광안대교를 마주하는 위치에 자리하며 일상적인 공간에서도 시야가 확 트인 조망을 누릴 수 있도록 설계에 신경을 썼다. 대부분의 세대에서 광안대교 조망이 가능하도록 동호수를 배치했으며 거실에는 최대 2800 높이의 우물천장과 대형 창호를 적용해 개방감을 극대화했다. 일부 세대에서는 안방과 욕실에서도 광안대교 전망을 감상할 수 있다. 조망 특화 설계는 단지 내 커뮤니티 시설에도 반영됐다. 단지 중앙 최상층의 스카이 라운지와 프라이빗 자쿠지 시설을 갖춘 스카이 게스트하우스에서도 광안대교를 한눈에 담을 수 있는 파노라마 view가 확보돼 일상 속 차별화된 휴식 공간으로 기대를 모은다. 주거 공간의 완성도 측면에서도 주목받고 있다. 단지명에 포함된 리미티드 리머터드는 대우건설이 하이엔드 주거 브랜드 써밋 리뉴얼을 통해 최초로 선보이는 브랜드로 최고 수준의 주거 공간을 구현하고자 한다. 이를 위해 서울 숲트리마제 더 파크사이드, 서울 해운대 엘시티 등을 선보인 국내 하이엔드 실내건축 설계사무소 EWAI와 나인원, 한남 반포 아크로 리버파크, 반포 DH 클래스트, 래미안 원베일리 등으로 프리미엄 주거 노하우를 축적한 ANU가 설계에 참여했다. 주방에는 주방가구계의 에르메스로 불리는 불탑을 비롯해 96년 전통의 독일 프리미엄 브랜드 라이히트, 유럽 주방가구 시장 점유율 1위 브랜드인 노빌리아 등이 적용돼 품격이 높다. 욕실에는 70년 장인 정신의 이탈리아 대표 욕실 브랜드 파포니와 123년 전통의 독일 수전 브랜드 한스그로에 등 세계적 명품 도기와 수전이 설치된다. 여기에 호텔식 건식 세면대 설계를 적용해 쾌적하고 세련된 욕실 공간을 완성했다. 주차 공간은 세대당 2.17대로 넉넉하며 AI 기반 스마트 주차 유도 시스템과 지진 감지, 경보 시스템 등 첨단 기술도 다양하게 적용된다. 커뮤니티 공간도 차별화된 구성을 자랑한다. 법정 기준 대비 약 4배에 달하는 규모로 조성되며 다양한 프로그램이 마련될 예정이다. 먼저 자동화 금고 서비스가 전국 아파트 커뮤니티 시설 중 최초로 도입될 예정으로 UL 클래스 인증을 받은 방화 벽체 시스템과 생체 인식 기반의 최고 수준 보안 시스템이 적용된다. 또한 부산 지역 최초로 실내 테니스 코트와 스크린 시스템을 갖춘 복합 테니스 공간이 계획돼 있다.
이외에도 정밀한 센서 기술과 데이터, AI 기술이 접목된 퍼팅 시뮬레이터, 어프로치 존, private 연습 타석 등으로 구성된 토탈 골프 라운지, 세계적인 오디오 브랜드 뱅 앤드 OLUFSEN 사운드 시스템이 적용된 private 시네마, 최고급 호텔식 사우나, 다이닝, 레스토랑 등 고급 커뮤니티 시설이 대거 마련된다. 다양한 인프라가 밀집한 남천동 중심지에 단지가 들어서는 것도 경쟁력이다. 수영로, 번영로, 황령터널 등이 가깝다. 도보권에는 부산 지하철 2호선 남천역과 경성대부 경대역이 위 있어 교통 접근성이 뛰어나다. 광안리 상권과 센텀 신세계백화점 등 주요 편의시설도 인접하며 남천동 학원가와 남천초, 남천중 등이 다수의 학교가 가까이 자리해 있다. 한편 그랜드 조선 부산에서 운영 중인 VIP private 라운지는 예약이 조기에 마감되면서 대기 인원이 급증하고 있다. 관계자에 따르면 VVIP만을 위한 또 다른 이벤트로 쇼케이스를 기획 중이다. 글로벌 디자인 어워드에서 수상한 이력이 있는 WGMB가 설계를 맡았으며 박서보, 이배 등 유명 작가 작품 전시와 도슨트 프로그램 등 다양한 콘텐츠가 제공될 예정이다.